예, 어떡하니. 공이 그 애가 고집이 아주 세네. 민기한테는 말 안 하겠다고 그 걱정은 말라고 하는데 그래도 불안해서 말이야. 애 엄마한테 말해버릴까 하고 왔는데 일이 커질까 봐 그것도 못하겠고.
네, 알겠어요. 제가 알아서 할게요. 그것 또한 해결 못하고. 앞으로 어떻게 할 작정이야?
홀리한테 메일을 계속 보내고.
그거 말고.
그럼 무슨...
네 뱃속에 앞으로 어떻게 할 작정이냐고. 내가 모를 줄 알았니? 그 애 민기 씨 애잖아. 무슨 생각으로 감추는지 모르겠는데 그걸로 나랑 민기 씨 사이 갈라놓을 생각이면 접어. 그깟 일로 나 민기 씨 안 버리니까.
제 병원 전화를 도둑 통화하더니 서 팀장님 어머니한테 일러 바쳤어요?
딴소리 하지 말고 말해. 무슨 생각이냐고 너!
뭐 때문에 그렇게 불안해하세요?
뭐?
서 팀장님하고 저 남이에요. 한때 사귀었던 것도 맞고 지금 뱃속의 아이도 서 팀장님 아이 맞아요. 하지만 그 사실로 어떤 요구도 기대도 하지 않아요. 저 아이 포기 안 해요. 제가 키웁니다. 서민기 팀장님하고 관계없이 저 혼자서 내린 결정이에요.
그 결심 꼭 지키길 바란다. 안 그러면 나도 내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거든.
아, 아까부터 찾았네.
더러운 손 치워. 아니, 말이 헛나왔어.
오늘 드레스샵 예약 몇 시인지 확인하려고 했는데 무슨 일 있어?
아니, 아무것도 아니야. 아무 일도 없어. 드레스샵은 퇴근 후에 가면 돼. 연락해놨어.
응.